우리는 왜 돈이 아니라 주방에서 인생을 배워야 할까?
나는 숫자를 다뤘고 이젠 불과 칼을 다룹니다. 은행을 나서니 주방이 나를 맞이하더군요.
예전엔 효율, 실적, 목표, 지금은 따뜻한 한 끼. 이 단순함이 왜 이렇게 어려웠을까요?
냉장고, 조리대, 싱크대, 삼각 동선은 알려줍니다. 문제는 속도가 아니라 동선의 마음이라는 걸.
How는 어떻게 만들까였고 Why는 왜 이걸 만들까였죠. 이 작은 차이가 삶을 바꿉니다.
아일랜드는 섬이지만 고립이 아닙니다. 가족이 모이고 말이 있고 마음이 데워집니다. 중심은 구조가 아니라 마음의 온도입니다. 가스와 전기는 말합니다.
가까이 두되 거리를 지켜라. 사람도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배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돈의 흐름도 좋지만 마음의 불 조절을 먼저 배우라고. 당신의 주방은 배를 채우는 공간입니까? 삶을 끓이는 공간입니까?